안녕하세요. 최쌤입니다. 지난 한 주도 하루 십 분으로 건강관리 잘 해오셨나요? 언제나 말씀드리듯 매일 꾸준한 운동으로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계속 쌓이면 몸은 분명히 달라져요. 오늘은 우리 몸의 힘의 원천이 되는 힙을 강화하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애플힙이 대세인 이유도 그만큼 힙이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이죠. 하체 운동을 하면 앞 허벅지만 발달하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그 이유는 엉덩이 힘을 사용하지 않고 하체 운동을 하게 되면 동작 대부분을 앞쪽 허벅지 힘으로 버티게 되기 때문입니다. 같은 하체 운동이라도 몸의 각도와 자세에 따라 허벅지에 힘이 실릴 수도 있고 엉덩이에 제대로 자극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최쌤과 함께 십 분 루틴으로 힙 운동 제대로 해볼게요. 자, 짧지만 확실하게 엉덩이 사용법부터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유산소 첫 동작입니다. 한쪽 무릎을 knee up으로 들어 올리며 반대쪽 팔꿈치로 무릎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 리듬을 타듯 자연스럽게 반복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다리를 번갈아 뒤로 접어 올리면서 양팔은 길게 뻗어 등 뒤쪽으로 밀어내듯 보내주세요. 유산소 구간이니 호흡은 편안하게 유지하면서 전신이 함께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신나게 이어가 주세요. 복부는 확실히 조여주고 등은 크게 밀어내주세요.
House is mine.
첫, 번, 첫 번째 근력 운동 힙 힌지 wide stand입니다. 양쪽 발 뒤꿈치를 맞대고 발끝을 구십 도로 벌려 서주세요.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로 고정합니다. 상체는 곧게 세운 채 엉덩이를 양옆으로 넓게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뒤쪽으로 천천히 밀어줍니다. 엉덩이 힘으로 다시 일어나 주세요. 호흡은 엉덩이를 일으켜 세울 때 내쉬면 됩니다. 엉덩이 근육이 깨어나는 느낌에 집중해 주세요.
You can feel the same, don't be afraid. 너도 내게 끌리는 걸 다 알아. Turn up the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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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이 순간 나, 나, 나 거야. Don't let me down, down, down tonight. 오늘 밤에, 오늘 밤에. Turn off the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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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유산소도 운동의 일부입니다. 신나고 즐겁게 진행하되 옆구리를 조여준다는 느낌에 집중하며 첫 동작을 시작해주세요. 이어서 앞쪽 허벅지는 시원하게 늘려주고 등 뒤쪽은 수축, 수축시키듯이 밀어주며 유산소 운동을 진행합니다. 동작 하나하나의 근육 쓰임을 느끼면서 호흡은 자연스럽게 일정하게 유지해주세요. 두 번째 근력 운동 wide squat hip lift입니다. 양쪽 다리를 골반 넓이 두 배로 벌려서서 wide squat 자세를 잡아줍니다. 양팔은 자연스럽게 양쪽 발목을 잡아주고 엉덩이가 바닥과 수평이 되는 지점까지 앉아 시작한 뒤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천천히 밀어 올리며 들어주세요. 앞쪽 허벅지보다 엉덩이 근육을 사용한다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호흡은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 내쉬어 주시고 동작이 어렵게 느껴지면 양손을 바닥에 짚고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안정감을 유지하며 힙 자극을 정확하게 느껴보세요.
오늘 밤에.
House is mine.
유산소 운동도 정확한 자세로 근육 쓰임에 집중하면 근력 운동에 이어 칼로리 소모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힘들었던 근력 운동 후 잠시 숨을 고르며 회복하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고 몸의 긴장은 유지하되 가볍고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진행해주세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이어가며 움직임 하나하나를 느끼면서 리듬 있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Here I go again, it's just a game. 한눈 팔지 말고 이제 나를 봐. You can feel the same, don't be afraid. 너도 내게 끌리는 걸 다 알아. Turn off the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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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이 순간 나, 나, 나 거야.
세 번째 근력 운동 hip hinge kneeling hip drive입니다. 양쪽 다리를 접어 바닥에 무릎을 꿇고 시작합니다. 양팔은 앞으로 나란히 뻗어주시거나 엉덩이 자극을 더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힙 옆쪽에 가볍게 대주세요. 엉덩이를 천천히 발목 방향으로 내려주며 스트레치를 느낀 후 엉덩이를 빠르게 조여주며 제자리로 올라옵니다. 올라올 때는 양쪽 엉덩이를 중앙으로 밀어 모은다는 느낌으로 수축해주세요.
호흡은 엉덩이를 끌어들어, 끌어올리며 내쉬어 주시면 됩니다. 엉덩이 근육의 늘어남과 수축을 또렷하게 느끼면서 진행해 주세요. 이제 조금씩 힘듦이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애플힙이 된 내 모습을 상상하면서 조금 더 강렬하게, 하지만 자세는 정확하게 유산소 구간을 즐기듯이 이어가 주세요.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끝까지 자신 있게 가볼게요. 네 번째 근력 운동 prone hip lift입니다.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눕고 양팔은 가슴 옆쪽에 자연스럽게 짚거나 몸 옆에 나란히 내려주세요. 허벅지는 골반 너비로 벌린 뒤 양쪽 발바닥을 맞대어 준비합니다. 천천히 허벅지를 들어 올리면서 엉덩이를 양쪽에서 중앙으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강하게 수축해주세요. 이때 허리는 고정하고 허리 반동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호흡은 허벅지를 들어 올릴 때 내쉬어주세요. 엉덩이 자극에 집중해서 정확히 정확히 진행합니다.
Here I go again, it's just a game. 한눈 팔지 말고 이제 나를 봐. You can feel the same, don't be afraid. 너도 내게 끌리는 걸 다 알아. Turn off the light, light, lights, alright. 이 순간
벌써 마지막 유산소입니다. 매 구간의 유산소 동작은 같지만 그 의미는 모두 다릅니다. 첫 유산소가 몸에 시동을 거는 단계였다면 지금 이 마지막 유산소 운동은 긴장된 몸을 풀어주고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오늘 운동으로 몸이 조금 힘들게 느껴졌다면 이 유산소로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킨다는 생각으로 진행해주세요. 호흡은 편안하게, 동작은 가볍지만 끝까지 집중해서 잘 해내고 계십니다. 조금 더 힘내볼게요. 오늘 힙 운동 어떠셨나요? 내일 아침이면 한층 더 탄탄하고 빵빵해진 엉덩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모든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하고자 하는 부위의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되는 감각을 느끼는 것입니다. 무게를 많이 드는 운동보다 비록 맨몸 운동일지라도 동작을 천천히 정확하게 진행하며 수축과 이완에 집중한다면 분명히 달라진 바디라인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하루 십 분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속도를 늦추고 내 몸에 집중하는 여유로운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번 주도 최쌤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이 순간 난 나, 나 거야. Don't let me down, down, down tonight. 오늘 밤에 널 오늘 밤에.
House is mine.
운동은 평생 숙제.